20살 초반에는 와, 야 봤어? 막 이거고, 20살 중반에는 이거고, 좀 후반에서는 야 근데 되게 미인이시다 지나가더니 <laughs> 되게 젠틀하게.
음. 어. <laughs>
젠틀한 척 하는 거네. 이러면 다 똑같은데.
다 똑같아. <laughs> 안녕하십니까, 저희는 세끗입니다. 요!
귀염입니다.
요! 오늘의 토크토크는 뭡니까?
너네 왜 내 거 안 받아줘? 니들 맘대로 시작하냐.
아, 미안, 미안. 제대로 들어와라. 받아줄게.
오늘의 토크는요.
토크는 뭡니까? <laughs>
예쁜 여자를 봤을 때 나올 수밖에 없는 반응들. 무릎 때리면 무릎 올라오는 거 있죠.
아, 그냥 본능적인 거.
반사신경 마냥.
<laughs>
나 이거 바로 생각나는데. 남자들이 다정한 모습이 있고 약간 차가운 모습이 있고 친절한 모습이 있잖아. 다정함, 친절함 최대한 이끌어서 나오는 것 같아.
예쁜 여자한테?
본능적으로. 어.
Oh my goodness.
그러니까
아, 본능적으로 그 이쁜 사람이나 이런 잘생긴 사람들한테 조금 친절하게 대해주려고 하고, 막 이유 없는 친절함.
개슬퍼. 이유 없는 친절이 있다. 예시를 들면 그런 거 있잖아. 자꾸 나한테 족보를 갖다 준다거나. 족보, 대학 족보. 그거 되게 심해.
여자친구랑 카페 같은 데 가면은 서비스로 막 디저트 같은 것도 줄 때가 있어.
아, 진짜 남자친구랑 왔는데도?
이건 뭐야? 산 거야? 이렇게 물어보면 아니 서비스로 주셨는데? 뭐 이러면서 마카롱이나 약간 이런 거.
그건 대시 아닙니까?
아, 근데 그런 거 있어. 이제 미모가 출중하신 분이 만약에 어떤 가게가 들어왔으면은 옆에 모르는 사람이 이야기 걸어.
정말 눈물 나는.
눈물 나지. 그러니까 내가 찬원이랑 같이 다니잖아.
아, 그거 느껴본 적 있어?
상황극 갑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
이거 최근 일이거든.
최근에 앞에 BJ 하시는 분이 있었어.
아, 진짜?
방송을 이렇게 하고 계시더라고.
우리 계속 보고 있는 거야.
구독자님인 줄 알았어.
근데 딱 갑자기 찬원이한테 오더니 혹시 여자친구 있으세요? 이렇게 하는 거야.
진짜?
그래서 저 있어요.
저 여자 있어야 했지.
아, 그럼 이쁜 사랑 하세요? 하고 이제 그 다음에 BJ시니까 나한테 물어볼 줄 알았어. 또막또막하고 보고 있었다 이렇게. <laughs> 갑자기 가대싱? 그래서 내가 저는요?
저는
왜 저는 안 물어봐요? 죄송합니다.
근데 이거 친절하기 전에 본능적으로 나오는 거는 시선이야.
그지? 진짜 감탄사가 딱 있어.
어떻게?
지금은 없는데 20살 초반 때는 와.
진짜?
왜냐면 그때 당시에는 내가 남중, 남고, 공대 이러니까 그때 또 서울을 또 처음 가봤어. 홍대를 처음 가봤는데 딱 근데 와, 이런 게 있었지.
그리고 카페나 아니면은 들어오는 상황이고 안에 있었던 상황이면은 시선이 몰리는 거.
아, 누구?
예전에는 본능적으로 그렇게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없었으니까 와, 대박.
본능에 충실했지 그때.
지금은 그냥 이렇게 그냥 살짝 보고 그거 흰자 이렇게 보고 이제
흰자를 보고?
이제 흰자를 보는 눈이 생겼지.
좀 지금 나이에 본능적인 거는 <laughs>
<laughs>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 야 봤어? 이거야.
찬원이가
<laughs> 진짜로?
근데 이것도 지금 나이에서는 안 한다는 거.
거짓말 치지 마.
지금은 지나가고 나서.
좀 이제 중점으로 가자. 되게 미인이시다.
응.
20살 초반에 와, 야 봤어? 막 이거고, 20살 중반에는 이거고, 좀 후반에서는 야 근데 되게 미인이시다.
음.
지나가서 <laughs> 되게 젠틀하게.
어. <laughs>
젠틀한 척 하는 거네. 이러면 다 똑같은데.
다 똑같아.
<laughs> 이제 사회화가 된 거지.
맞네.
그치, 사회화가 된 거지.
원래 개새끼였다가 앉아 하면 앉는
앉는 거지, 그치.
어, 맞네.
이거는 뭐 지금 나이에서 안 하는데 예전에는 남자들끼리 말 걸어볼까? <laughs> 다가가기는 어려운데 애들 앞에서는 야 갈까?
아, 허세, 허세. 번호 한번 물어봐. 막.
번호 할까? 야, 옷만 바꾸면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아. 막 이런 느낌.
이때 나이가 한 20살, 19살, 막 이때.
뭐 이런 바보지 아주 그냥.
어휴. 본인들이 받아본 호의 같은 건 없어?
아?
내가 조금
재권이의 리즈 시절이 있습니다.
몇 살 때야?
24살인가? 그때 지금에서부터 20kg 감량했을 때가 있었는데 날카로워가지고 약간 도도한 상이 있었지. 나는 내가 먼저 말 거는 스타일이거든?
어.
혼자 오셨어요? 같이 밥 먹어요? 막 이렇게 하는데, 근데 그때는 내가 그냥 이 상황에 관심이 없었어. 이렇게 부르더라고 나를.
아, 그래서 내가 그때는 좀 괜찮았어서 그랬던 것 같다.
그랬던 거
아.
아, 느낌이지.
같은 느낌이었던 거지.
또 좀 나의 외모 때문에 덕을 봤던 것 같다. 그런 거 없어? 항상 매일 always야?
난 약간 그런 편이어가지고.
난 자격지심 이런 거 없어. 나는 내 친구가 잘생긴 거에 나는 자부심 있어. 내 주변에 잘생긴 사람 있다.
뭘 자부심까지 느껴.
아, 난 진짜 있어. 기특해, 기특해, 나는. 이러네.
우리 찬원이가 진짜 잘생겼나 보다.
그러니까 나 진짜
나 나가 있어?
아! 으, 재수없어.
나 영상 속에서는 많이 영상빨을 못 봐. 사람들이 이렇게 봐. 이목구비가 크니까 꺼져. 이렇게 해도 들리잖아요. <laughs> 뭘 확성기를 대고 있어.
맞아.
약간 식당에 가면은 찬원이 때문에 약간 더 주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지. 그럼
아, 아니 재권이가 푸짐하게 생겨가지고 더 먹으라고 주는 걸 수도 있잖아.
더 먹을까봐, 더 먹을까봐.
나 이런 경우 있다. 내가 두 번인가 세 번밖에 안 갔거든? 근데 내 얼굴을 기억하는 거야.
그런 것도 있고. 맞아. 아, 그리고 내가 좀 쓰는 경우가 있어. 저거를 조금 할인을 받고 싶거나 그럴 때 이제 찬원이를 앞장세워서 이렇게 먼저 들어가게 하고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지. 이건 나만의 꿀팁.
어. 근데 이거는 잘생겨서보다는 약간 그냥 여기까지만 할게.
뭐야? <laughs> 갑자기.
쥐가 뭐 편집점을 잡아버리네.
오케이, 하나도 공감하지 못하는 주제였다. 안녕.
안녕.
안녕. 아, 근데 이거를 왜 끊었냐면은 <laughs> 재수없어 보일까봐 끊었어.
충분히 없었어, 나.
아, 그래?
여기까지 살려줘.
진짜 세상 다정한 사람.
마이크 어디 갔어? 그 안에 있어?
이렇게 안 해. 아니, 저긴데?
찬원이가 무슨 말 하는지 알겠어. 머선? <laughs> 머선
뭐?
무슨 일이고.
129. <laughs>